아무튼 여러분 너무 네, 우리 사장님 콘서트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우리 사장님 너무 축하드립니다. 저 아까 저기서 보고 있었어요. 네, 어쨌든 네.
바로 할까요?
네.
네, 저희 마지막 곡 하러 갈 거예요. 네, 마지막까지 즐겨주시고 진짜 뛸 건데 뛸 준비 됐어요? 뛸 준비 됐어요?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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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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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
We bring the fire, we bring the fire, come on fire. 조심해 we bring the fire, we bring the fire, come on fire. Let's make it rain.
래퍼들은 맘을 덮고 너는 그 뒤로 배중이여 binary. Oh bitch 내 게 같다는 지원 제가 my back DJ Gray 올림픽 구찬이 법이 star 내보다.